반갑습니다. 투자자 여러분, 자손만대입니다. 이 동영상은 오토리 22버전 개발이 완료되어서 그간의 개발을 하는 과정에서 오토리가 어떻게 해서 개발이 되었고 어떤 과정과 어떠한 개발자의 마음에 키워드가 있었는지, 그래서 어떻게 해서 여기까지 왔는지 간단한 개발 이력과 그리고 그간에 있었던 짧은 소회, 그리고 이 22버전의 향후 배포 정책에 대한 그러한 얘기들을 갖고자 하기 위해서 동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오토리는 세계증권사를 지원하고 거래소에서 일어나는 모든 거래들을 자동으로 매매를 할 수가 있죠. 보시면 현재 19버전까지 이렇게 공개적으로 오픈되어 있는데, 최종적으로 22버전까지 내부적으로 개발이 되어 운영 중에 있습니다. 이 영상을 찍고 소식을 알려버려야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 그럼 22버전까지 오토리가 오기까지 개발자에게 어떠한 영향이 있었길래 오토리가 여러분의 이 영상을 보게 있게 한지 조금씩 그 마음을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 7, 8년 전 경주에 갔었는데, 그 경주에 왕릉이 새로운 의미로 다가왔습니다. 경주 왕릉을 한번 볼까요?
경주왕릉을 검색해보면 떴네요. 여러가지 이렇게 있는데 이미지를 한번 볼까요? 보면 이런 고분과 왕릉이 이렇게 있는데 어느 순간 경주를 차를 타고 내려서 아이들과 함께 보고 있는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기에 누워 있는 사람들은 도대체 어떤 사람들이길래 1000년 이상 이렇게 거의 한 왕릉마다 300평 이상의 토지를 1000년 이상 이렇게 하고 앞으로 1000년이 될지 만년이 될지 모르게끔 이렇게 대우를 받고 죽어서도 이렇게 살아갈 수 있을까라는 의문이 문득 머릿속에 스쳐갔습니다. 그래서 왜 나는 그렇게 살지 못하고 우리의 자손들은 그렇게 살게 해주지 못할까, 그런 의문과 번뇌 속에서 뭔가를 해봐야겠구나 해서 좀 더 나은 미래를 살아보자 결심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제가 살고 있는 이 세대에 그칠 게 아니라 제 후손들까지 천년만년 좀 더 나은 그러한 삶과 환경 속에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닉네임을 자손만대라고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당장 내가 짧은 시간에 할 수 있는 게 무엇인가 주위를 살펴보니 우리 사회는 자본주의 사회고, 자본주의 사회는 자본에 의해서 그 자본이 노동을 필요로 하고 그 노동에 의해서 자본이 재창출되는 그러한 과정에 이러한 주식이란 게 있는 것을 서서히 이제 내부 가슴속으로 파고들게 됩니다. 그래서 이 주식 매매는 진입장벽도 없고 여러 가지 준비해야 될 그러한 준비 과정과 어떤 스펙을 필요로 하지 않기 때문에 바로 매매를 해서 돈을 벌면 그 돈이 큰 자본으로 거듭나고 그 자본이 축적되어서 물질적 그리고 정신적인 부분을 제대로 시스템화하면 자손만대 좀 더 나은 그러한 후손들 그리고 이 세대에서 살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정립을 합니다. 그런데 자동매매를 하기 전에 주식을 매매하는 방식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일단은 현물 거래하는 주식 매매가 있고 선물, 옵션, 기타 여러 가지 금융 거래할 수 있는 상품군이 많았는데 진입 장벽이 적은 주식 매매를 타겟으로 설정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주식 매매를 하기 위해서 시간과 비용과 에너지를 최소의 비용으로 최대의 효과를 낼 수 있는 방안이 무엇인가 고민하게 되고, 그래서 자동 매매라는 것을 택하게 되었습니다. 한 7년여 정도 전에는 자동 매매가 초창기였고 보편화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어떤 롤모델이라고 할까 이런 것들이 거의 전무하다시피 했었던 것 같습니다. 간혹 엑셀 정도를 가지고 자동으로 사고 팔고 하는 수준 정도의 매매 프로그램이 있었던 걸로 기억이 됩니다. 그러나 개발해왔던 어떤 경험과 시스템 그리고 이 자동 매매의 특성에 맞는 그런 인프라를 선택을 해야 되는데, 그러한 인프라 선택 과정에서 어떤 언어의 개발하고자 하는 언어의 특성들이 분석이 됩니다. 보통 진입장벽이 낮은 엑셀, VBA를 통해서 자동화 프로그램을 구축할 수도 있고, 좀 더 전문화된 비주얼 베이직 그리고 C# 등도 분석을 해봤지만 원하고자 하는 퍼포먼스와 안정성을 기할 수 있는 언어는 C이고 그것을 비주얼화한 C++ 이 기계와 가장 친화적이고 안정적이고 속도면에서 최고의 성능을 구현할 수 있을 거라는 그런 믿음 속에서 C++이라는 언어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개발을 시작하게 되죠. 그리고 초기에 단순히 개발 자동 매매 구현부터 뭐 이렇게 저런 설계까지 다 하면서 한계와 경험치가 많이 벽에 부딪힙니다. 그런 과정을 한 7년 정도 거쳤던 것 같네요. 그런 과정 속에서 자동매매가 가야 할 방향과 완전체로서 구비되어야 될 부분들이 이 세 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금관리와 매매기법 그리고 마인드, 이 세 가지 큰 축, 이 카테고리를 아우를 수 있는 그러한 자동매매 프로그램이 되어야만이 최소의 비용으로 최대의 효과를 거둘 수 있는 절름발이가 되지 않는 완전체가 되겠다 싶어서 매진을 하게 됩니다. 그 과정 속에서 알파고가 이세돌 구단을 이기고 뭐 인공지능이 뜨게 되고 빅데이터가 뜨게 되고 이렇게 되면서 인공지능과 빅데이터에도 관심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on-road, off-road, 이 매매 기법과 관련된 부분인데 어떠한 매매 기법, 그러니까 scalping, day, 스윙 중장기 모든 로드를 아우를 수 있어야 된다. 전략을 특정한 길에만 가게 해서는 그러한 자유를 억누르고 상상의 어떤 꿈을 실현하는데 걸림이 된다. 그래서 무한한 자유를 가질 수 있게끔 어떠한 길도 달릴 수 있는 그러한 프로그램이어야 된다. 그렇게 해서 나온 것이 자율주행이라는 개념이었습니다. 자율주행. 근래에 자동차의 자율주행이 화두가 되어서 많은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자동매매 프로그램도 어쩌면 이러한 자율주행 개념이 접목되어야 제대로 완전체가 된 자동매매가 될 것으로 판단을 합니다. 그리고 2017년 2월 28일 드디어 최초의 꿈꿨던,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내실을 더하고 경험치가 축적되어서 스스로의 요구사항과 오토리를 운영하면서 필요했던 부분들을 완전하게 구현하는 그러한 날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율주행 자동매매 프로그램이 오토리 22버전에서 완성이 되게 되었습니다. 상당히 기쁘고 스스로에게 뿌듯한 그러한 개인적으로는 역사적인 날이지만 그 과정 속에서 좀 아쉬움도 많았습니다. 주식이라는 게 이 자본주의의 꽃이라고 하지만 어떠한 뭐죠, 그 스펙이나 자격으로 통해서 새로운 또 경제적인 활동을 통해서 해야만 이윤이 창출되는 것이 아니고, 매매 결과 바로 수익과 손실이라는 그 결과가 바로 나오기 때문에 이 탐욕, 이 마인드 부분과 마찬가지죠. 그러한 부분들에 대한 어떤 심리적인 다스림, 이런 것들도 많았었는데, 더 아쉬웠던 것은 지금 공개되어 있는 이 오토리에 대한 프로그램 기능들과 오토리 카페에 공유되어 있는 컨텐츠들을 아니 연전인가요? 어떤 아름다운 동행이라는 규칙을 내걸고 함께 하려고 했었는데, 이 인간의 탐욕 앞에서는 아름다운 동행이 과연 있을 수 있을까라는 그러한 의문도 많이 드는 그러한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인고 끝에 나온 무수히 많은 이러한 자동매매에 대한 이런 틀과 기능들이 마치 자기가 만든 것이냐 이렇게 해서 뭐 저작권 운운하고 뭘 하나 보니까 아쉬움이 많았습니다. 어쨌든 저희로서는 그런 모든 과정을 겪고 자율주행 자동매매 프로그램이 내부적으로 완성되었다. 그리고 더 나은 삶을 위한 새로운 시작, 그런 기로의 출발점에 섰다. 그런 것들을 좀 공유하고 싶다는 말씀으로 이 영상을 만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는 이 자율주행 매매 프로그램 통해서 실질적인 운행을 통해서 어떤 결과치가 나는지 그러한 데이터를 쌓아가면서 그것들을 공유를 할지 내부적으로만 보유하고 저희와 저희 후손들에게만 공유할지 그것까지는 아직 확실하게 정립이 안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기존에 19버전까지 공개적으로 오픈했던 부분들을 오픈하지 못하고 개별적으로 문의가 오면 판단을 해서 우리 대표이신 최 실장님께서 판단해서 배포 가부를 결정할 예정입니다. 25버전은 세상에도 그 어떤 프로그램도 없는 기능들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뭐 이렇게 월 10만원 받고 주고 그러지는 않을 듯 싶습니다. 이 점 참조하시고요.
아쉽네요. 이전처럼 모든 기능들 오픈하고 공유했으면 좋을 듯한데, 이런 아쉬움 때문에 공개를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저희들은 새로운 꿈을 위해서 달려간다는 말씀을 드리고 본 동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성공투자 기원 드립니다.